面白うありんせん。そろそろ終わらせんすよ。そろそろ準備もできんしたかい？蹂躙を開始しんす。
샤르티아, 화염속성 전사, 그리고 속도 되게 빠르네요. 119. 그리고 본인 기억각인 치명 확률. 그리고 이 스킬이 피격 시 한 번에 받는 피해량 제한, 풍수린, 영셀린 이런 애들 생각하시면 돼요. 턴 시작 시 자신의 생명력이 60% 이상이라면 1턴간 공격력 증가. 자, 뭐다? 베니마루의 도가 내장이 되어 있다. 그리고 턴 종료 시 <laughs> 은신. 자, 뭐다? 인비시 어떻게 보면 내장이 되어 있다. 그리고 3스킬, 적의 강화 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공격합니다. 지금 보면은 선 해제하고 공격이에요. 치명 저항 버프 가지고 있다. 그거 없애고 잡아. 그리고 공격의 명중이 100% 증가합니다. 그냥 너가 어떻게 하든지 맞추겠다. 그리고 내가 명중 감소가 걸려 있어도 명중이 50% 감소하잖아요. 그래도 맞출 거야. 그리고 자신보다 공격력이 낮은 대상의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. 이거 3스킬이에요. 잘 보셔야 돼. 지금 아딘이 버프 다 가지고 있죠. 천천히 할게요. 자, 보셨어요? 지금 해제된 거 아딘? 선 해제야. 너가 방징이 있던 치명 저항이 있던 쉴드 있던 다 없어져.
공격의 명중이 100% 증가합니다. 자신보다 공격력이 낮은 대상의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.
난 공증. 그 효자 무시. 와, 씨. 25,000? 데미지도 세네. 그리고 1스킬 권속을 소환하여 상처를 발생시킵니다. 상처는 10%, 소울번 쓰면은 피해량 증가하고 20%까지. 그리고 1스킬 지금 소울번 딱 쓰면은 그냥 피해량 세져요.
상처가 최대 생명력의
그래서 지금 공증에다가 패기 버프 있으니까 하는데 치명 저항 <laughs> 치명타가 안 뜨긴 했는데 18,300.
20%까지
그리고 지금 보면은 무엇보다 사기인 게 아티팩트가 미쳤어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명함만 있어도 될 것 같아. 뭐 물론 이제 더 하면 좋긴 하겠지만 보면은 단일 공격 시 피해량이 최대 20%, 그리고 피해량이 15% 회복. 지금 골든 로즈를 보면은 자신의 생명력이 몇 이상일 때는 피해량 증가하고 몇 이하일 때는 회복을 합니다, 이런 게 있거든요. 이 두 개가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돼. 근데 대신 단일 공격 피해량 증가여가지고 조건이 있긴 해요. 월캔이 껴도 된다? 월캔 껴도 되고 화라비 같은 애들 껴도 되고 뭐 낀 애들 많긴 하겠는데 이거는? 단일 공격이면은.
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死に値するわ。至高の御方アインズ・ウルゴーン様の前で礼儀をわきまえなさい。
알베도 자연속성 기사 생명력 되게 높습니다. 속도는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고. 3스킬 나자릭의 분노, 무도한 적을 맹렬히 공격하여 단일 공격이에요. 이거 스킬 강화 다 하면은 100% 확률로 강화 효과 전부 해제. 그리고 2턴간 강화 불가랑 방어력 감소 발생. 그리고 생퍼딜 소울번을 쓰면은 스킬 쿨타임 2턴 감소. 지금 보면은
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소울 10개 사용 시 해당 스킬의 쿨타임이 2턴
얘는 때리고 나서 해제죠. 그래서 지금 이거 버프 걸려있는데 해제하고 반각이랑 강불.
감소합니다.
그 2스킬 이지스 전개, 아군이 치명타 받는 피해량 이거 스킬 강화 다 하면 20% 감소. 그리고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치명타 피격 시 가자 쌍각수로 반격. 그 가자 쌍각수는 적 전체를 공격하여 강화 효과 하나 해제. 그 2턴간 자신에게 속도 증가. 그 자신의 최대 생명에 비해 피해량 증가. 보면은 이거 상대가 속덱 나왔을 때 치명타 피격 시 가자 쌍각수 쓰니까 그러면은 그 공증 버프를 다 없앨 수 있겠네. 반격 불가인 거? 반격 불가에는 안 터지겠다. 반격합니다라고 되어 있네요. 사용합니다가 아니라. 반격 불가에는 안 터지긴 하네요. 반격합니다는 반격 불가에 영향을 받고 사용합니다는 영향을 안 받아. 반격 딱 뜨잖아요, 저거.
피해 감소 효과는 중복 시 가장 높은 효과만 적용됩니다.
이렇게 사용하고. 그리고 1스킬 도끼로 적을 공격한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 증가. 그 명중 시 자신의 생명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. 그리고 생퍼딜. 그리고 아티팩트 3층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이거 아티 이름 맞죠? 이거 3층이라고 불러야 되나요? 이러면? 공격 후 100% 확률로 대상에게 추가 피해. 그리고 그 추가 피해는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 추가 피해 증가. 단일이라는 조건도 없고 뭐 그런 조건이 없어요. 그냥 때리면 추가 피해예요. 그러면 일단은 제가 보기에 알베도 같은 경우는 영웅은 조금 힘이 빠질 수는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아티가 되게 좋아 보여. 이거를 진짜 막 벨리안이 껴가지고 딱 레이저 쏘면은 레이저 데미지 들어가고 추가 피해 들어가고 그럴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라라우가 오토바이를 딱 타면은 고정 데미지 한번 탕 입히고 그 다음에 또 추가 피해 탕 입히고.
アインズールゴウンの名にかけて苦痛なき死を与えてやろう。命が惜しければ服従せよ。
아인즈 올 고운 마도사 금후궁 속도 115짜리. 그리고 본인의 효과 적중 올라가요. 3스킬 모든 생명은 종착점은 죽음. 적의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. 그 1턴간 침묵. 그리고 스킬 강화 다 하면은 100% 확률로 죽음의 선고를 발생시킵니다. 이 스킬은 쿨 타임 증가 및 감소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한마디로 이게 어떻게 되냐면, 이게 또 뭐냐면 누군가 턴 시작 12회, 한마디로 아군이 시작 때도 그렇고 적이 시작 때도 이게 한 턴씩 지나가는 거야. 자신에게 5만만큼의 고정 피해 발생. 너는 12턴 안에 나를 못 잡으면은 너 죽는다. 딱 그거야 이게. 근데 보면은 효과 저항에 대한 언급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저항을 쓸 수도 있고, 이 스킬은 스킬 쿨 타임 증가 및 감소 영향받지 않습니다. 이게 와, 딱 그거네요. 쿨증 안 걸리고, 한마디로 그러면 불디카가 얘한테 써도 쿨증 안 걸린다는 거 아니야. 대신 반대로 미래시의 촛대도 안 되고. 그리고 이게 스킬 쿨 타임 감소 하면은 3턴짜리다. 절대 저항만 안 뜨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. 그러면 그래서 보면은
누군가 턴 시작 12회 시 자신에게 5만의 고정 피해가 발생하는 효과입니다. 피해 분배 효과를 무시하며
딱 해서 지금 얘한테 걸었어.
시전자가
그래서 얘가 지금 11턴 지나고
사망 시 해제됩니다. 죽음의
12턴 지나니까 5만 넣고 사망. 현실은 신선한 희생 뜨고 <laughs> 이거 저항 뜬다고요? 자, 그리고 이 스킬 죽음의 지배자, 광속성 적에게 받는 피해량 30% 증가. 감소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컨셉인 것 같아. 언데드니까 빛속성이 약하다. 그리고 아군이 피격 시 25% 확률로 마력 장막을 사용합니다. 마력 장막은 3턴에 한 번, 아군 전체에게 보호막 발생, 자신에게 반격, 반격 버프를 걸어주네요. 저거는 스킬 강화 다 하면은 35%네요. 이게 지금 보면은
에게 2턴간 반격을 발생시키는 효과입니다. 보호막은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증가하며 마력장막은 3턴에 한 번만
이렇게 반격 버프 걸고 보호막. 그리고 1스킬 심판의 벼락. 벼락으로 적 전체를 공격하여 25% 확률로 1턴간 기절을 발생시킵니다. 얘는 아티팩트 심연의 왕관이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보면은. 그러면은 기절이 두 번 돌아가는 거 아니야. 그리고 소울번 했으면은 추가 턴? 아, 그러네요. 디지 평타랑 같네. 그럼 반대로 내가 만약에 아인즈 울 고운을 쓸 때 상대에 라라우 있으면은 라라우한테 3스킬 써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아티팩트 스태프 오브 아인즈 울 고운, 효과 적중이 20% 증가, 그리고 효과 저항이 40% 증가하는데 맞을 때마다 본인의 효과 저항 감소. 아인즈 울 고운 같은 경우는 좀 장난감이 큰 것 같아. 왜냐면은 일단은 막 진짜 뭐 효과 저항을 무시하는 3스킬이다 그러면 와 씨, 이거 말이 돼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충분히 뭐 그렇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보면은 얘가 챙겨야 되는 옵션이 방어력이랑 생명력이랑 속도랑 그리고 효효. 야, 이제 효효 뜨면은 아인즈 주라고 하겠네요 다들. 그래서 저항도 많이 챙겨야 되고 내 반격 버프가 유지가 돼야 되니까. 일단 보면은 아인즈 울 고운은 장난감 느낌에다가 효효, 그리고 스펙 좀 빡셀 것 같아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인즈를 쓴다면은 이제 좀 기사단전? 기사단전 아니면은 막 이제 상대방의 노딜 조합 나왔을 때 있잖아요. 그런 거 나왔을 때 딱 쓰기 좋은 거? 너 딜 있어? 너 딜 없잖아. 그러면 내가 그냥 얘 가지고 쿨 돌릴 때마다 한 명씩 죽일 거야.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샤르티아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솔직히 카운터가 확실하긴 하거든요. 그냥 추가 공격 그런 거에 조금 약하기도 해. 어떻게 보면 진짜 예를 들어서 그 로켓펀치 추가타에 그냥 원콤 날 수도 있고, 내가 기사단전 공덱이나 그런 거로 쓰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명중 증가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거로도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고, 단전 공덱 아니면 뭐 이제 아레나 공덱 이런 거 괜찮고, 속도 빠르게 해서 숨어버리면 그게 정배긴 하죠. 어떻게 보면 최대한 속도 딱 빠르게 한 다음에 3스킬 해가지고 한 명 딱 잡고. 그리고 알베도 같은 경우는 얘는 근데 자 나와봐야 아는 거? 알베도 같은 경우는 약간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뭐 기사긴 하고 아군이 지켜주고 이제 뭐 추가 피해 해가지고 하는데 추가 피해는 사실상 아티가 본체긴 하고, 그리고 생포 딜러인데 이제 상처에는 취약하니까 충분히 카운터도 딱 있고. 그래서 영웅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무난하긴 한데 샤르티아가 조금 그 중에서 제일 돋보이는 거? 근데 아인즈 아티는 그냥 뭐 보급형 느낌? 뭐 해봤자 이제 뭐 현바 같은 애들 딱 주면 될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직접 껴도 되고 효효 챙기는 애들이 있으면은. 샤르티아 아티팩트가 이거는 OP예요. 이건 진짜 OP야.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막 선택지가 있잖아요. 내가 막 아 이거 딜을 챙겨야 되는데 막 그래가지고 옛날에 이것 때문에 시구르가 되게 핫했어. 근데 그런 거를 딱 없애주는 골든 로즈가 나왔어. 근데 골든 로즈가 하나에 합쳐졌다. 조건이 있지만 합체 골든 로즈. 슈 주면요. 이거 슈 주면은 슈가 때릴 때마다 데미지도 세지는데 흡혈까지 한다고요? 월캔이 때리면은 단일 데미지도 세지는데 흡혈까지 있다고요? 굳이 풀돌 안 해도 돼. 뭐 물론 풀돌 하면 좋지. 근데 굳이 풀돌 안 해도 충분히 쓸 수 있다? 그런 것도 있고. 그리고 알베도 아티팩트는 그냥 좋습니다. 그 로켓펀치가 생명력 버전이 나왔어요. 근데 단일 공격도 아니야. 그냥 광역 해도 돼. 저도 OP. 뭐 지금 솔직히 해봤자 뭐 라라오 광역기? 아니면은 뭐 벨리안 평타? 근데 나중에 어떤 애들이 더 나올 줄 알고. 지금은 솔직히 와 얘네들 주면 되겠는데 하는 애들이 딱 두 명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나중에 다른 애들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미래를 봐도 되게 좋다. 저거는.